전우용 역사학자. 일본 정부는 한국 황제 고종, 한국 황제가 물러나기를 바란다. 일본 정부는 한국 황제가 물러나기를 바란다. 헤이그밀사 사건 직후의 토왜들, 토착 왜구들. 일본 자민당 정부는 한국 정권 교체 바란다. 2021년 국민의힘 김석기 의원. 자국민의 목숨은 하찮게 여기고 일본 정부의 뜻은 무겁게 받드는 100년 넘는 일관성에 경의를 표합니다. 전우용 역사학자. 박성민, 국힘당은 자민당 한국지부임을 스스로 인증. 용산참사의 주역으로 일본 순사 답더라니. 일본 정부는 고종이 물러나기를 바란다. 헤이그밀사 사건 직후의 토왜들. 일본 자민당 정부는 한국 정권 교체 바란다. 2021년 국민의힘 김석기.